일성아이에스의 우울증 치료제에서 불순물이 초과 검출돼 회수 조치가 진행된다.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일성아이에스의 항우울제인 ‘센시발정 십 밀리그램’과 ‘센시발정 이십오 밀리그램’에 대해 불순물 니트로스 노트립틸린의 한시적 허용 기준 초과 검출에 따른 사전 예방적 조치로 회수를 진행한다고 지난 십삼 일 밝혔다. ‘센시발정 십 밀리그램’과 ‘센시발정 이십오 밀리그램’은 염산 노르트립틸린을 주성분으로 하는 항우울제다. 회수되는 제품의 제조 번호는 에스에스비 일공공일, 에스에스비 일공공이, 에스에스비 일공공삼, 에스에스비 일공공사, 에스에스비 일공공오, 에스에스비 이공공일, 에스에스비 이공공이 등으로 총 백십육 개 중 이십오 밀리그램 용량이 스무 개이고 나머지는 모두 십 밀리그램 용량이다. 앞서 지난 십이 일에는 환인제약의 항우울제 ‘에나폰정’도 같은 불순물 문제로 회수 조치된 바 있다. 에나폰정은 정신신경용제로 분류되며 우울증, 우울 상태, 야뇨증 등에 주로 처방한다. 다만 에나폰정의 회수 조치는 제조번호 이백사십일 엔 일 에이에이, 이백사십일 엔 이 에이에이에 한하지만 센시발정은 다수의 제조번호가 대상에 오르면서 회수되는 품목이 크게 늘었다.